네, 오늘은 이탈리아하고 에스토니아 경기가 있네요. 이탈리아도 처음에 이번 유럽 예선에서 조금 좀 안 좋게 시작을 했는데, 에스토니아 상대 전적 좋고요. 최근 맞대결에서 5대0 완승했고요. 에스토니아가 전력이 조금 안 좋고요. 최근에 감독이 부임을 해서 스타일을 바꾸고 있는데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수비에 집중하다가 역습 중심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탈리아에는 폴리타노하고 폴리타노 결장 또는 이제 스피나졸라 복귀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고요. 네, 일단 바로 승리 확률 보겠습니다. 에스토니아의 예측 확률은 포아송 모델하고 몬테카를로 모델 사용했고요. 이탈리아 승리 확률은 거의 92%에 육박합니다. 최근에 경기력이 안 좋거나 해도 저번 어디 경기였더라? 팀 나라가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되게 화끈한 경기도 나왔었고, 이탈리아 승리 확률은 거의 92%까지 나옵니다. 2.5 오버 확률은 68%, 지금 순서가 잘못됐지만 3.5 오버 확률은 45%. 그러니까 45% 원정 경기다 보니 지금 <laughs> 지금 아마 에스토니아 원정으로 알고 있는데, 홈으로 알고 있는데, 3.5%, 3.5 오버 확률은 그다지 이렇게 완벽하게 보이진 않네요. 이때 45% 정도까지 나옵니다. 이탈리아 클린 시트 확률은 60%. 이제 요런 거 좀 노려보셔야 할 것 같고요. 이탈리아 마이너스 1.5 커버 확률은 거의 70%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3.5도 이제 오늘 그 선수 구성을 조금 보긴 해야 될 것 같고, 마이너스 2.5 커버 확률이 50%니까 그러니까 2.5 오버 확률하고 마이너스 2.5 커버 확률이 좀 같은 결이죠. 그리고 클린 시트 확률까지 생각을 한다면 이탈리아만 득점을 할 거고 3대 0 이런 스코어가 보인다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자, 이제 예상 스코어 라인을 보면 자, 2대 0, 3대 0까지 본다면 30%까지 나옵니다. 3대 1 확률도 좀 있네요. 3대 1 확률은 11%, 여기까지 누적 확률 42%, 4대 0, 4대 1까지 각각 9%, 7.5%, 그래서 여기까지 58%고요. 이제 1대 0, 5대 0이 있는데 1대 0은 좀 예외적일 것 같습니다. 이 누적 확률 64%, 5대 0은 69%, 거의 70%까지 됐고요. 여기서 제일 이상한 득점이 1대 0 또는 3대 1 정도 보이죠. 에스토니아가 득점할 수 있을까는 홈 일 때 딸깍 이런 것 같습니다. 득점을 할 수 있을까? 이거 잘 모르겠네요. 이탈리아가 무조건 이기고, 이 예상 라인을 보면 3.5 오버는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2.5 핸디 커버 보이고요. 3.5는 3.5 오버도 보이긴 하는데 거기서부터 위험해진다는 얘기입니다. 5대5라서 네, 그거 잘 생각해 보시고 오늘 뭐 베팅을 하시던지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뭐 다른 것까지 다 분석하진 아니고요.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경기는.